오늘은 어, 특별한 어, 테스트를 할 생각입니다. 그 저희 집 곳곳에 어, 과연 어떤 것이 어, 접지가 되는지, 그리고 접지 제품이 없더라도 어, 이 집에 있는 그 접지 시설을 이용해서 어, 그 접지를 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볼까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드디어 제가 어, 주방 어, 싱크대 개수대에서 어, 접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와, 지금 제가 이, 이게 그 베리인에서 나오는 접지 테스터기입니다. 아주 이게 요긴하더라고요. 음, 제가 정말 살다 살다 이런 테스트를 다 한다는 건 <laughs> 저도 놀라운데요. 어찌됐든 맨발 걷기에 또 관심을 가지고 또 접지에 대한 효능에 대한 관심을 갖고 나서는 좀 모든 게 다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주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 이 개수대잖아요. 이 개수대에서 어, 뭐 다양한 요리를 하고 설거지를 하는데, 어, 과연 이곳에는 접지가 될까? 어, 접지 제품이 없어도 집안 곳곳에 접지가 가능한 곳들이 있습니다. 몰라서도 모르는 경우가 많죠. 한번 제가 어, 싱크대 개수대를 어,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게 빨간색이 들어왔잖아요. 이거는 어, 접지가 안 된다는 표시예요. 그런데 여기 스텐으로 되어 있는 이, 이 동그라미 이 버튼 같은 거에 손을 대면 어, 이게 접지가 안 된다. <laughs> 접지가 되면, 이 손을 댄 상태에서 접지가 되면 초록색이 들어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제 손하고 똑같아요. 어, 접지가 될 수 있는 어, 집게인데요. 우선 한번 여기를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들어오죠? 네. 손은 제가 대고 있어요. 어, 안 대고 있어도 이건 상관없어요. 될 거예요. 제가 이거 대신에, 이 집게 대신에 손으로 댄 상태에서 어, 돼도 접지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도 접지가 되네요. 음, 여기도 접지가 되고, 어, 접지가 다 되고 있어요. 이 아래 이 스테인리스 여기를 한번 만져볼까요? 어, 접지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잘 돼요.
짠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자, 잘 되고 있죠? 자, 이걸 대도 마찬가지겠죠? 음, 자연히 되고 있습니다. 좀 거추장스러우니까 이건 잡고 있을게요. 그러면 물을 한번 털어볼게요. 어, 꼭지를 잡았더니 되네요. 자, 물이 과연 될까? 아래쪽은 안 됩니다. 자, 위로 올라갈수록 보세요. 어, 이 정도 부분에서는 접지가 돼요. 아래는 안 돼요. 자, 그러면 이 아래 한번 앉아볼까요? 네, 접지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설거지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 있으면 접지가 안 되잖아요. 네, 설거지를 하면서 접지하는 방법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 부분, 네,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팔, 팔을 여기에 접촉한 상태에서 어, 설거지를 하면 어, 접지가 된 상태에서 어, 설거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여기에 팔에 어, 스테인리스가 닿도록 하고 어, 설거지를 하면 어, 접지가 된 상태에서 설거지가 가능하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보세요. 우리가 보통 어, 뭐죠? 이 고무장갑을 가지고 끼고 접지를 안 보죠. <laughs> 그 설거지를 하잖아요. 고무장갑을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물이 묻은 상태인데도 접지가 안 되죠. 자, 물이 묻은 상태예요. 아래에 한번 대보겠습니다. 접지가, 접지가 안 됩니다. 네, 접지가 안 돼요. 아까 방금 됐던 것은 제 팔에, 네, 팔이 약간 여기 스텐에 닿아서 그래요. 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설거지를 할 때 고무장갑, 손을 곱고 예쁘게 보호하기 위해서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할 것인가, 아니면 정말 건강을 위해서 어, 접지 상태에서 설거지를 할 것인가는 어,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또 한 가지 실험이 있습니다. 아, 새로 쇠가 된, 예를 들어서 너무 개수대가 넓으면 또 물을 다 채워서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럼 뭐 이런, 음, 뭐라고 하나요? 어, 어, 이런 대야, 뭐 이런 그릇들을 이용해서 하는데요. 자, 대기만 해도 지금 접지가 되고 있죠? 네, 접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플라스틱 통이 있어요. 플라스틱 이 대야 같은 경우, 그릇 같은 경우는 볼까요? 접지가 안 돼요. 자, 물을 채워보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를 만지니까 불이 들어오죠? 네, 물을 채운 상태에서 여기에 물이 채워져 있잖아요. 여기에 손을 넣어 보겠습니다. 접지가 안 됩니다. 플라스틱이 에, 이, 이런 대야 같은 경우는 사용, 그, 접지가 절대 안 돼요. 이곳에 이제 물을 한번 부어볼까요? 여기 있는 물을 부어서, 뭐 아까 붓지 않아도 접지가 되었으니까 뭐 당연히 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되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개수대가 너무 커서 물을 좀 담아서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런 스테인레스 이런 그릇을 음, 활용하면 더 접지에 노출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진짜 제가 태어나서 별걸 다 접, <laughs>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접지의 세계는 정말 신기하고요. 이 자연의 이 신비, 이 이런 어떤 뭐랄까 보이지 않, 않지만 우리가 몰랐던 이런 신비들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또 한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분들이요, 양말을 신고 어, 흙을 밟으면 접지가 되나, 뭐 이런 어, 된다 안 된다 이런 말들이 분분한데요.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수세미가 두 개가 있어요. 지금 이거하고 이, 이거가 있는데, 어, 이 수세미는 젖어 있습니다. 자, 젖어 있는 수세미 조금 더 젖도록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만지니까 지금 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어, 이제 젖어 있는 이 수세미를 만져보겠습니다. 젖어 있는 수세미. 자, 안 보이죠? 예, 접지가 되죠. 자, 젖어 있는 수세미 접지됩니다. 그러면 이제 손을 조금 닦겠습니다. 제가 손에 물이 묻어 있으니까 손을 좀 물을 잡, 닦고, 이제는 마른, <laughs> 이 마른 걸 만졌어도 안 되죠? 안 들어오죠? 예, 마른 수세미를 지금 만졌는데 안 들어와요. 이 마른 수세미를 이 젖은 이 개수대에 놓고 만지면 안 들어와요. 자, 그런데 젖은 수세미는 들어와요. 알겠습니까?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 그래서 저는 양말을 신어도 땅이 젖어 있거나 또는 양말이 젖어 있거나, 그러니까 비 올 때, 비가 내린 후 땅이 젖어 있을 때는 양말을 신고, 어, 걸어도 접지가 된다.
어. 하지만 땅이 굉장히 말라 있고 또 양말도 말라 있다면 접지가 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어요. 정말 한여름에 비가 내리지 않고 가뭄이고 또 정말 땅이 엄청 그 건조하고 말랐을 때는 접지 효과가 굉장히 작다, 적다, 낮다 이런 음, 얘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기가 있는 바다가 가장 접지력이 높기 때문에 접지 효과가 가장 높은 곳이, 높은 곳이 바다잖아요. 그 다음에 황토인데 이 비가 내릴 때는 어디든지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양말을 신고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가 내릴 후 때, 후나 또는 비가 내릴 때 또는 양말 자체를 어, 그, 그 물에 적셔서 어, 젖은 상태의 양말을 신고 땅길을 걷는다면 어, 접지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런 이번 실험을 통해서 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건 말라 있는 거예요. 이 말라 있는 거는 접지가 안 되고 젖어 있는 수세미는 접지가 돼요. 자, 이곳에 말라 있던 곳에 한번 제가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만지니까 지금 불이 들어왔잖아요. 자, 떼, 떼죠. 자, 수도꼭지 전체에는 다 불 지금 접지가 된다는 거죠. 자, 방금 물을 적셨습니다. 한번 될까요? 안 될까요? 되잖아요. 떼면 안 되고. 정말 신기하죠. 우리는 그 살면서 어, 매 순간순간 어, 접지에 노출될 수도 있었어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어, 하루에 세 번 이상은 이 싱크대, 개수대에 와야 될 상황이잖아요. 이때 설거지를 하면서 또는 어, 이런 뭐죠, 이 팔, 팔이 여기에 이 개수대에 닿는 순간 어, 그 정말 접지를 하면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는 서로 설거지를 하겠다고 이 남자분들이 <laughs> 어, 이제 고집을 피우고 아, 내가 설거지를 해주겠다 하고 어, 선심을 쓰는 그런 일들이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지금 제가 베란다도 가야 되고 욕실도 가야 돼요. 정말 곳곳에 접지가 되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이 개수대 이 하나만 봐도 음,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접지가 되고 접지가 되고 접지가 되고 접지가 되고 물에 젖은 어, 뭐 이런 것도 접지가 되겠죠? 다 접지가 돼요. 자, 여기는 플라스틱인데 이게 될까? 어, 이건 플라스틱이 안 되네요. 음, 아까 그 플라스틱 그릇도 안 됐잖아요. 자, 젖어 있는 수세미는 돼요. 돼요. 그리고 음, 여기 어, 고무는, 자, 고무는 안 돼요. 고무는 안 됩니다.
네. 와, 정말 신기하죠? 이제 우리가 설거지를 하면서도 음식을 만들면서도 접지를 하면서 어, 건강을 챙기면서 일할 수 있다는 거 아주 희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개수대에서의 어, 접지 테스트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